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작년에 있었던 잭슨홀 추억이 아니고 <laughs> 악몽을 한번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힌트가 하나 나왔어요. 어제 닉 티미라우스 기자의 기사가 나왔는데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시장은 어떤 반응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솔직히 작년에 생각해보면은 파월 의장이 했던 얘기 하, 너무 무섭지 않았나요? 작년에 제가 했던 이야기를 잠깐만 다시 한번 보고 올까요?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견뎌야 된다 정도일 것 같은데요. 다우 삼 퍼센트, 나스닥 사 퍼센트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했고요. 금요일 하루 동안 주가는 하, 너무 많이 빠졌고요. 제가 이 짧은 시간 동안에 한숨을 몇 번이나 쉬었는지 모르겠어요. 작년 팔월 달 이맘때쯤에 있었던 잭슨홀 미팅에서는 파월 의장이 정말 무섭지 않았나요? 진짜 나 한 명만 하고 나 간다 그러면서 진짜 짧게 얘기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힘들어도 견뎌라 이러면서. 그래서 주가도 나스닥 같은 경우에 사 퍼센트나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근데 올해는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긴 한데요. 에프오엠씨 회의도 그렇고 잭슨홀 미팅도 그렇고 여러 중요한 연준의 일정들을 앞두고 항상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썼던 기사의 내용들은 중요한 힌트를 주기 때문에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어제 닉 티미라우스 기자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 기사의 제목을 보면요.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의 금리가 아마도 끝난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 중립 이자율이라는 개념을 설명했는데요. 중립 이자율, 아, 솔직히 너무 어려운데 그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리는요, 쉽게 말하면은 돈의 가격이에요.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이 오르고 팔고 싶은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이 빠진다. 너무 쉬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중립이자율이라는 개념은 뭐냐라고 보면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돈의 가격이 얼마에 수렴할까요? 라는 그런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립금리 정도 수준으로 연준이 금리를 만들면 인플레이션도 없고 디플레이션도 없는 그런 아주 평화로운 상황이 된다라는 의미에서 중립이자율이라는 개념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돈의 가격이라고 했으니까 너무나도 당연하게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바뀔 텐데요. 우선 수요를 보면요. 어, 나 돈 쓰고 싶으니까 돈 좀 빌려줘 어, 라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돈 좀 빌리려는 사람 혹은 쓰려거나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수요가 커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돈의 공급이라는 측면에서는 아, 나 돈 쓸 데 없는데 내가 빌려줄까? 아, 나 저축하고 싶다. 나 돈 안 쓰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공급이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중립금리라는 것은 돈의 가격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수요가 늘어날수록 중립금리는 올라갈 거고요. 공급이 줄어들수록 중립금리는 또 올라가겠죠. 그런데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이야기한 요지는요, 아무래도 중립금리가 올라갈 것 같은데요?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중립금리를 알 수만 있다면 너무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중립금리를 우리가 추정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힌트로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여러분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을 때마다 보는 점도표가 되겠습니다. 이 점도표에서요, 여기 보시면 longer run이라는 이 표시가 있잖아요. 먼 미래의 금리가 얼마가 될 것 같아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연준 의원들이 찍어놓은 이 점, 이 금리를 우리는 중립금리의 대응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준이 생각하는 중립금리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를 살펴보면요. 이천십이 년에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에 육박했던 중립금리는 계속해서 내려와서 지금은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연준이 목표로 하고 있는 물가 목표치가 이 퍼센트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실질 중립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정말 낮게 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중립금리를 기준으로요. 중립금리만큼 연준이 기준금리를 만들면 괜찮은 거고요. 만약에 이보다 금리가 높으면 아유 긴축해야 돼 라는 이야기고요. 이보다 금리가 낮으면 어, 부양을 해야 되겠는데? 라는 의미가 됩니다. 과거에 연준이 긴축을 했는지 아니면 부양책을 썼는지를 확인해 보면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구십 년대까지는 긴축을 한 거고요. 금융위기가 터졌던 이천팔 년 이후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누적으로는 너무나도 큰 폭의 부양책을 썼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특히나 코로나가 터졌던 시점에는 그 부양책의 크기가 어마어마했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부양책을 썼던, 즉 다시 말하면 중립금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금리보다도 낮은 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경기를 떠받들었던 것의 역효과가 지금 나타나면서, 어, 지금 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지금은 이제 와서 조금, 어, 긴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닉 티미라우스 기자는 왜 중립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 내용을 설명을 드려보면, 쉽게 말하면 돈 쓰고 싶은 사람이 많아져서 빌려달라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삼 분기 미국의 지디피는요, 오 점 팔 퍼센트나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많이 들었었잖아요. 오 점 팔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돈 빌려가고 싶은 사람, 돈 쓰고 싶은 사람 많겠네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이렇게 금리가 높은데요, 계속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 보셨나요? 네, 저는 딱 한 사람 봤는데요. 그게 미국 정부입니다. <laughs> 미국 정부는 지금도 정신없이 돈을 빌리고 있어요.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도 말이죠. 미국 정부가 이렇게 계속 돈을 빌려가겠다고 하니 돈의 수요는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미국의 베이비 부머 세대들인데요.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열심히 일하는 동안에는 소비도 하지만 미래에 내가 쓸 돈을 저축하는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이 저축해놓은 돈, 즉 돈을 공급하던 입장에서 아, 나도 이제 좀 써야 되겠다 라고 하는 입장으로 바뀌면서 돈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가져다 쓰는 사람으로 바뀌면서 또다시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낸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이야기했던 중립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는 경기가 너무 좋고 정부가 계속 돈을 빌리고 인구 구조가 바뀌면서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중립금리를 낮추는 요인은 없나요? 라는 생각을 해보면 아이엠에프의 전망을 짧게 전달하면서 아이엠에프에서는 중립금리가 낮아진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어, 어제 독일에서 발표된 피피아이 지표가 굉장히 낮게 나왔죠? 이 지표가 이렇게 낮게 나왔다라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중국과 독일에 있는 공장에서 싸게 물건을 공급해주고 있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중립금리가 낮아질 수 있는 요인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미국이 이렇게 경기가 좋은 거지 전 세계 경기가 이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닉 티미라우스 기자의 힌트, 중립금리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미국 경제가 너무 좋아요. 두 번째로 아, 미국 정부가 정신이 있는 건지 없는지 금리가 높은데도 이렇게 돈을 빌려가요. 돈을 쓰겠다는데 어떡해요. 금리가 올라가겠죠. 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베이비 부머들이 이제 돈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쓸 것 같아요. 라는 구조적인 변화들 때문에 중립금리가 올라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필 잭슨홀 미팅 전날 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심장한 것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공교롭게도 제가 주말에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소개해드렸던 잭슨홀 미팅의 주제인 세계 경제의 구조적인 변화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설명했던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노동시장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어, 노동시장, 특히 세계에 있는 엠지세대들이 어, 어려운 일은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장에서 일할 사람이 없고 이분들이 임금을 올려달라고 얘기를 한다. 어, 라는 거죠. 미국의 자동차 회사조차도 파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그냥 에이아이 빨리 좀 되면 안 되나? 아, 로봇 빨리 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실제로 에이아이와 로봇을 통한 생산성 혁신은 자본주의가 지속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다. 혹은 연준 입장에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보면 잭슨홀 미팅 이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야, 중립금리가 그렇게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것도 구조적으로 변한 것이라면 연준이 할 수 있는 것이 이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 제한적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아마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장기 목표치 혹은 중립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어, 우리가 이 퍼센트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삼 퍼센트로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뉘앙스를 풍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구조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목표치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금리를 더 올린다라는 걸 강조하진 않겠지만 이 부분이죠. 더 길게 금리를 높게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었거든요. 라는 이야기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만큼은 아니지만 이번 잭슨홀 미팅도 역시나 금리의 관점에서는 금리가 올라가려는 힘을 줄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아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예의주시하시면서 보실 것 같은데, 일단 수요일 저녁에 있을 엔비디아 실적 그리고 잭슨홀 미팅까지 이어지는 이번 주 일정이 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 봤을 때 너무 중요한 날들이니까 저도 계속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을 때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